어, 아, 이거 뭔가 만들어주고 싶은데.
아니, 무시 니은.
아, 뭔가 만들어주고 싶은데.
무시 니은, 이거 나름 전통 있는 오래된 그겁니다.
<laughs> 아니, 뭐.
그 뭐야, 시그니처.
아, 무시한, 무시한 건 아닌데.
어?
왜 무시했다고 생각을 하지? 음.
이거 봐, 보여 이거? 내가 딱 상징에 맞게 이거 어? 회색과 파란색으로 준비도 해놨어. 이거 깔맞춤까지 해놨다니까?
아, 알겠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잘했어요.
뭐 하는 거야 이거? 하지마! 이거 하면은 이거 어, 이거 건축 오래 걸린다고!
아이고, 잘했어요.
뭐야, 설마 경기장 만드는 거야?
에이, 설마요.
이게 뭐야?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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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이.
에에, 에에.
오, 뭐야? 이게 한 번에 되네?
뭐 하세요? 안 움직이세요?
예?
움직이셔야죠. 나머지 채우세요.
아, 예.
빅민님 컨텐츠예요. 빅민님 컨텐츠.
아, 내가 만지다 이상해질까봐, 어?
움직이세요. 움직이세요. 아, 이상해지긴 뭘 이상해져요. 이거 뭐야?
뜨뜨뜨뜨뜨. 어? 파란색 아니야?
<laughs> 그냥 다 깜짝으로 까세요.
아, 검은색이구나.
<laughs>
<laughs> 나 왜 저기가 파란색이라고 생각했지?
어.
이상하네. 내 거봐, 내가 이래서 안 만진 거라고요. 일을 한 번 더 하게 되잖아. 어?
아, 근데 그거 했다고 뭐, 뭐가 그거 됩니까?
클릭을 한 번 더 해야 되잖아. 얼마나 귀찮아. 절대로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?
귀찮네. 귀찮아서 그러네. 자기 컨텐츠 어 이렇게 하는데 뭐가 그렇게 귀찮다고.
<laughs>
어?
아, 훨씬 낫다.
아이 진짜.
와, 이거 좀 괜찮은데? 이렇게 있으니까?
훨씬 이쁘죠?
어, 훨씬 낫네. 아, 음.
어, 글씨 이상해요. <laughs>
뭐, 이 정도면 됐지 뭐. 근데 뭔가 대칭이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냥 뭐 브이오 같기도 하고, 그냥 뭐 브이쓰리 백신의 뭐 최신 버전 같기도 하고.
용서 못한다. 이대로 시작 못한다. 빅민. 이대로 시작 못한다.
<laughs> 아, 네.
나의 건축을 무시하다니.
아, 근데 이상한 장인정신 발동했어.
기다려라. S를 꼭 만들고 말겠다.
와, 누가 봐도 S다. 와.
아, 뭐 같아? 아니야. 이거는 S가 아니야.
<laughs> 왜 이렇게
화가 난다. 화가 난다.
왜 S가 안 되지? 왜 O 같냐? 암만 해도, 야, 한 번 O라고 생각하니까 암만 해도 O 같은데? <laughs> 오, 와, 와, 어.
기다려봐. 이러면 S야.
누가 봐도 S다, 야.
V를 줄이자. 오케이. <laughs>
<laughs>
빅민 오빠 속마음 착착하고 그만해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야! 브이파이브든 브이에스든 뭐 어때? 어? 어차피 주제는 럭키블럭인데.
안돼. 빅민 내 부활을 하고 싶었는데 브이 됐잖아.
어. 그래, 뭐 브이 쓰리 백신 같은 거 뭐 최신 버전에서 생각하면 되지. 바이러스 안 걸리고 좋잖아.
아, 뭔가 속상해. <laughs> 안녕하세요.
그 블랙홀 럭키블럭 가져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기분이 안 좋은 쁘허예요.
예, 브이 파이브 뽀시. 자, 각자 집에 들어가서 럭키블럭 깐 다음에 일 대일 대결하는 겁니다.
<laughs> 네.
아시죠? 이건 뭐 그냥 럭키블럭.
뭐야, 여긴 회색이고 여긴 하늘색인가 보네.
그렇지.
나온다고 하늘색으로 했구만.
그렇지. 각자 집에 맞는 색깔로 해놨지. 그리고 좀
멀리 가서 파밍하세요.
그렇지. 내가 하려던 말이 바로 그거야. 뭘 좀 안 해.
랄랄랄랄라.
하나. 어, 바로 무기 나오네 이번에는. 바로. 어, 뭐야. <laughs> 아니, 시작부터?
뭐야, 아무...
이래도 돼?
<gasps> 뭐야 이거? 오, 대박! <gasps>
아, 이번도 불안한데. 이번에도 한방 싸움일 것 같은데. 아, 이거. 어?
우와!
아무것도 안 나올 때도 있네?
우와!
뭐 계속 잘 나오나 그래? 나이스 갑옷도 나와버리고. 와, 이게 뭐야? 야, 이거. <laughs>
우와!
야, 이상한데? 이게 요즘 모드가 계속 막 사기 모드가 예전부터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요즘 새로 나오는 모드들이 다 극단적이야.
와.
그래서 한방 싸움 될 때가 많아.
옛날엔 맞아. 옛날에는 뭔가 밸런스 위주의였다면 진짜 다 그냥 엄청 좋거나 엄청 안 좋거나.
음. 음.
그래?
이거 한방 싸움 아니겠는데? 갑옷이 이렇게 좋으면?
가지고 있고?
아니, 활이 있는데 화살이 안 나와. 어, 뭐야. 아, 다 썼네. 아, <laughs> 씨. 아, 설레발 쳐버렸네.
오!
아, 망했다. 이거 활이 있는데 화살이 없어.
저도 활은 있고 화살은 없어요.
이거 이 모드에서 화살 안 주나봐. 얘네 좀 허술한데? 자, 저는 준비됐습니다.
궁금하니까 이것도 만들어 봐야지. 저는 뭐 이것저것 만들어 보고 있어요.
<clears throat> 만드는 게 있어?
어. 네.
난 그런 거 없는데? <clears throat>
이렇게 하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이거를 빡! 안 됐네.
아니, 뭐야?
옛
만드는 게 있어? 나만 안 나온 거였어? 하지만
오케이. 요렇게 해가지고.
사과가 세 종류나 있기 때문에.
뭐야, 뭐야, 오빠 괜찮아?
아, 잠깐만, 이게 뭐야?
오빠!
야, 뭐야?
오빠 괜찮아?
와, 나 이거 질 수가 없는데?
이거 엄청 좋잖아! 오!
앞이 안 보여요, 나 지금. 앞이 안 보여요. 속도 왜 이래, 이거. <laughs> 아, 속도가 감당이 안 돼, 너무 빨라서.
어떡길래?
와, 이거 대박이네.
어떡길래?
와!
뭐야?
<laughs> 잠깐만, 점프하면 안 되겠다. 점프하면 큰일 난다, 이거.
뭐 지나갔는데 방금?
<laughs>
오빠!
나 잠깐만, 나 점프, 나 지금 원펀맨이거든? 점프 너무 높이 해서 달까지 가서 지금 내려가고 있어. 아, 아, 아 됐다.
아, 그래?
아, 어, 왔어?
오빠!
Hi?
안녕? 뭐야, 상태가 왜 그래?
아니, 아, 나, 나 지금 속도가 주체가 안 돼.
오빠 상태가 왜 그러?
아! 안 돼! 실수로 점프했어, 또! 아!
에잉.
엥, 쯔쯔쯔. 대결하는데 저렇게 늦어서야.
잠깐만, 나 지금 대기권에서 내려가고 있어.
그래, 그래.
아, 어디야, 여기. 아, 아, 됐다.
궁금하단 말이지.
어, 됐다. 아이.
안녕?
타임 세트 해주고. 너도 그 무기 갖고 있구나. 나랑 같은 게 아니네?
응.
색깔이 다르네?
그렇네. 그렇네.
자, 일단 시, 시작하면 싸웁시다.
어. 준비 시작!
시작! 맞, 맞, 맞고 있니?
어?
어?
어.
맞고 있다고?
어, 아니, 뭐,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데? 나 때리고 있어?
너는 나 때리고 있니?
아니, 안 때리고 있어. <laughs> 아, 때리고 있어. 아! 뭐야, 나 왜 시간 초과로 튕긴 건데? 오빠가 가, 오빠 가만히 있었던 거 아니야?
나 가만히 있었는데?
웅크리고 있었어?
어, 어.
그래? 뭐지?
뭐지? 야, 이거 설마 터진 건가? 이거 너무 강해서? 나, 나도 지금 너 안 움직이고 있거든?
오빠 그런 거 같아. 난 튕겼어.
안 돼! 이게 뭐야! 나 이럴 줄 알았어! 이거 밸런스 붕괴라니까, 이거 요즘! 아니, 이렇게 벨붕으로 만들어버리면 어떡해요, 제작자님!
오빠! 오빠, 빅민, 빅민 서버에 두 명이 들어가 있어. 근데 나 안 들어가 있거든? 누구랑 찍고 있는 거야? <laughs>
너 누구야? <laughs> 너,
오빠! 누구랑 찍고 있는 거야?
너 누구야? 자, 아무튼 오늘은 뭐 이거, 이거 안 되네요. 이거 또 벨붕이라 승부가 안 가요. 앞머리 때려도 서로 달질 않아. 심지어 내 무기 공격력 무한대거든? 좀 밸런스 좀 제대로 된 거 만들어주세요, 제작자님.
맞아요. 제대로 된 것만 만들어주세요.
지금 테스트 좀 해서 올려주세요, 제작자님. 여기 어디야? 그리고 또, 아, 아, 그럼 아무튼 끝.
아.
아.
안녕.